Hello guys, welcome back to JBS. This is your host Jessica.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문가는 어디 계세요? 아, 저하고 여러분하고 인사할 시간이 먼저 있을까봐 저쪽 뒤쪽에 대기하고 계세요. 아니, 나는 또, 나 보고 싶을까봐 내가 또 일부러 좀 제가 먼저 인사하고 나오시라고 좀. 오늘은 근데 매주 월요일은 영어 교육 방송이 아니라 취업에 대한 팁도 드리고 자기소개서나 이력서에 대한 팁도 같이 공유하면서 또 전문가분을 모셔가지고 저희가 좀 방송을 진행하려고 해요. 남잔가요? 여자예요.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게스트분과 같이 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P&E 컨설팅에 근무하고 있는 조정입니다.
아, 목소리도 좋다!
<laughs> 목소리만 좋죠?
<laughs> 교양 있으시다.
<laughs>
목소리 차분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승재님께서요, 헤드헌터가 뭔지 잘 모르시겠다고.
네. 헤드헌터는 그 국내에 있는 외국계 기업이나 대기업의 그 CEO급들, 대표이사급들이죠.
네.
그리고 임원 대상의 경력 컨설팅을 하고 스카웃을 하는 회사입니다.
네. 아, 그러니까는 결국 사람을 뽑고 자리에 이렇게 넣고 이런 일을 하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그쵸? 네.
제가 하고 있는 최근의 일 중에 하나가 이제 취업 특강을 다니고 있어요. 대학별로. 그래서 네.
대학에 현재 취업 특강을요?
네.
오.
취준생분들하고 함께 하고 있죠.
아, 그럼 지금 실제로 대학에서 많은 대학생 아이들의 취업을 돕고 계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력서도 봐드리고 있고요.
아,
경력 컨설팅을 하고 있죠.
그렇구나. 요즘 그 취업의 문제가 대학생들의 가장 큰 문제로 이제 오고 있는데요. 아니, 요즘 취업이 왜 이렇게 어려운 걸까요?
아, 요즘뿐 아니에요. 저희 때도 어려웠어요.
아, 그래요?
그런데 점점 더 힘들어지긴 하죠.
아니, 근데 취업이 왜 점점 더 힘들어지는 건지 사실 여러분들은 이해하시겠어요?
음,
아니, 왜 여러분 부모님 세대도 물론 취업은 늘 쉬운 건 아니지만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막 백수로 지내는 게 2년, 3년, 4년까지 가는 졸업생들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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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왜 이렇게 취업이 어려워지는지.
이미 10년 전에 글로벌 HR 포럼이라고 하죠.
네.
세계 리더들이 모여서 인적자원 관리에 대해서 논의하는 그 포럼에서 경기가 회복되더라도 일자리는 늘어나지 않는다라는 예측을 했어요.
경기가 회복되더라도 일자리는 늘어나지 않는다?
왜냐하면, 예, 사람의 섬세함이나 사람의 손길이 필요하지 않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자리를 IT가 대체를 하는 거죠.
네. 아, 그렇구나.
실제로 휴렛 패커드 같은 경우에는 서버를 10대를 돌렸고, 그 10대를 관리하는 직원이 10명이 필요했는데, 이제는 두 대만 가져도 회사가 운영이 가능하고,
네.
아, 네.
그 다음에 서버 관리하는 인원도 한 명이면 그 두 대가 가능하다는 거죠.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있어요.
음,
왜냐면 오늘 저희가 이제 같이 공채에 대해서 알아보게 될 LG전자 같은 경우는 전자회사잖아요.
음, 네, 네, 네.
그런데 지난 한 10년 동안 이제 웬만한 사람들은 다 핸드폰을 쓰고 있고 핸드폰을 새로 만들려면 공장도 지어야 되고 그 기계도 만들어야 되고 그 안에 그 어플리케이션도 만들어야 되고 하면 사람들이 할 일이 사실은 더 많아지는 거 아닌가요?
음. 분야별로 다릅니다. 직군별로 다르죠. 예를 들어서 인사라든가 기획이라든가 디자인이라든가 사람의 손길이 필요한 경우에는 사람을 더 많이 뽑게 되는 거고 IT가 대체할 수 있는 엔지니어링 파트는 사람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분야별로. 네. 아, 그렇구나.
네.
아, 그래서 저희가 점점 더 갈 곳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음,
자, 지난주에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음,
시카쌤, 혹시 취업이 잘 되는 과가 있나요? 그럼 요즘 같은 경우에 이 과를, 이제 고등학생 같은 경우에는 이 과를 선택하면 제가 취업이 잘 되나요?
음.
혹시 그런 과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최근 들어서는 뭐 전자공학, 공학 쪽이 가장 수요가 많죠.
아, 그래요?
네.
전자공학이요?
공대 출신들은 웬만해서는 취업이 가능하니까.
아, 그런 거예요?
네, 수요가 많습니다.
왜요?
기계공학, 전자공학, 화학공학.
이런 게 테크놀로지가 발달하다 보니까?
그렇죠. 네. 연구직들이 많이 필요하죠. 연구개발직들이.
아, 그럼 신소재 공학과는 어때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아, 좋죠.
신소재도요.
현재보다는 미래에 더 비전이 있는 공학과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당장보다도.
네.
아, 그러면 공대는 무조건 취업이라는 얘기가 있는데, 무조건일까요? 그래도?
수요가 많죠.
그래요.
네.
그럼 오히려 근데 여자분들은 공대에 잘 안 가잖아요.
맞습니다. 아니에요. 여자분들도 최근에는 공학을 많이 가고 있고요.
네.
여자분들에 대한 수요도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아,
네. 요즘 남녀 구분이 거의 없죠.
음.
오히려 그 개발 직군에서는 여자들의 섬세함이 필요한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
아, 그럴 수 있어요.
네.
되게 많은 질문이 있는데 지금 다 <laughs> 공학도 분들이 막 굉장히 많으신가 봐요.
많이 들어오시는 공학도분들이 많으시군요.
아니, 생명공학과는 어떠냐고.
음, 음. 생명공학도 현재보다는 미래의 비전이 더 많은 과죠.
근데 그 미래라는 게 항상 어느 정도 미래인지를 모르니까.
음. 10년 뒤?
10년 뒤.
네.
그쵸. 오히려 아직 너무나 많은 전문가가 나오기 전에 내가 그 전공을 선택해서 지금부터 전문가가 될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이네요.
음, 그렇죠. 더 빨라질 수도 있어요. 5년 뒤.
그렇네요. 그렇습니다. 제가 사실 공대를 나오지 않아서 이쪽은 잘 몰랐는데 좋은 이야기였던 것 같고.
네.
자, 오늘은 이제, 혹시 이제 이 방은 사람들이 계속 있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시기 때문에 누군지 잘 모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자기소개 한 번만 더 부탁드릴게요.
아, 네. 똑같이 반복해야 되나요?
네, 여기서 계속 반복돼요.
안녕하세요. <laughs> 서치펌에서 근무하고 있는 조정희 본부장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아, 저는 국내에 있는 외국계 기업이나 임원, 네.
네. 네, 여기 여기 좀 하고.
국내에 있는 외국계 기업이나 대기업 쪽의 임원급들 아니면 대표이사들을 중심으로 해서 경력관리 컨설팅을 제공하고 스카웃을 하는 회사고요.
네.
그리고 저는 이제 현재 대학을 중심으로 해서 취업 특강을 다니고 있어서 취준비생들하고 같이 활동을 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헤드헌터가 뭐냐 그러시는데, 헤드는 머리고 헌터는 잡으러 다니는 사람이에요.
음, 음, 네. 네. 두뇌를 사냥을 하는 사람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인재를 사냥하러 다니다, 인재를 찾으러 다니는 사람 분들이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네.
자, 스칼렛 요한슨 닮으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와우.
<laughs>
오늘 이런 또 극찬까지 나오네요. 정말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네.
자, 저희가 오늘 좀 준비한 내용들이 있어요.
음,
자, 첫 번째는 이제 지난주에 나왔던 질문이었는데요.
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외모와 이미지가 취업에 영향을 미칠까요? 자, 네, 아직 답 잠깐만요.
중요합니다.
채팅창에 좀.
<laughs>
자, 여러분의 외모, 만족하시는 분도 있고 만족하지 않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음,
그런데 여러분들의 외모가 실제로 내가 취업을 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중요해요.
음,
미친다야. 영향을 미친다고.
음,
그쵸. 사실 우리가 영향을 미치는 건 알아요.
네.
그런데 그러면 여러분 <laughs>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삼성전자 앞에 아니면 저기 그 역삼동에 있는 삼성 사옥 앞에 서 있어 보세요. 그럼 거기 다 잘생긴 사람들만 나오나요? 그게 아니고, <laughs> 그게 아니던데, 내가 봤을 때는.
네. 잘생겨 보이죠.
그 양복 입고 좀 삼성 앞에, 삼성 요거 이렇게 들고 있으면, 그 사원증 있으면 너무 멋있어 보이긴 하는데요.
후광 효과로 인해서. 그렇죠. 로고와 <laughs> 사원증만으로도. 네.
자, 외모나 이미지가 취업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좀 부장님이 설명해 주세요.
음, 음. 외모는 여러분들이 서류를 제출할 때부터 면접 과정이 끝날 때까지 전 과정에 있어서 영향을 미치죠.
네.
그런데 여기서 외모라 함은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미남 미녀를 찾는 게 아닙니다.
예쁘고 잘생긴 원빈과 김태희를 찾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음, 네, 네. 외모는 곧 이미지죠. 내가 가진 이미지.
이미지.
내가 가진 생각, 그리고 내 내면의 모습이 겉으로 드러나는 거죠. 그 이미지는 굉장히 포괄적인 의미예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눈빛이라든가, 여러분들의 태도라든가, 그리고 여러분들의 목소리, 여러분들의 걸음걸이, 여러분들이 앉아있는 자세.
걸음걸이도 중요해요?
그럼요.
왜요? 어떻게 걸어야?
실제로 인사 담당자들이나 채용을 진행을 할 때는 그 면접장에 걸어 들어오는 자세만 보더라도 당락이 결정될 수 있어요.
네.
음, 음.
걸음걸이에서 뭔가 자신감과 성격이 나와서 그런가?
그럼요.
그러면
허리를 펴고 당당하게 걸어 들어오는 후보자도 있고, 또, 그렇죠.
좀 약간 이렇게 부끄러워하면서 이렇게 아, 예, 이렇게 하는 사람도
네. 너무 여성스럽게 종종걸음으로 들어오는 사람도 있고, 예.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실제로 면접 현장에서 보면 편차가 많이 나요.
네. 아, 딱 걸음걸이에서요?
네.
그렇구나. 근데 실제로 그러면 외모가 굉장히 수려해요.
음, 음, 네.
원빈처럼 생겼어. 그럼 그런 사람들은 조금 더 이점이 있을 수 있을까요? 같은 성적에서 봤을 때?
음, 같은 성적이라고 그러면 우위에 놓일 수 있겠죠.
오,
하지만 기업에서 필요한 사람은 미남 미녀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기업이 얼만큼 이바지를 할 수 있을까?
음, 네.
그리고 우리 기업의 이미지를 얼만큼 증진시킬 수 있을까?
음흠.
그게 사실은 핵심이 되겠죠. 음,
그러면요, 나는 되게 진짜 LG전자에 가고 싶은 마음이 가득 있어.
음, 네, 네.
어렸을 때부터 LG전자 하나만 봤는데, 누가 봐도 나는 약간 인상이 험악하고, 약간 좀 굉장히 남성미가 너무 흐르고, 뭔가 내 외모적인 부분에 자신이 없다면, 그게 또 아는 자신감이 있어도 외모적인 부분 자신감이 없으면 나올 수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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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그럼 뭔가 그 부분을 약간 커버하기 위해서 이 취업 준비생들이 좀 준비할 수 있는 건 없을까요?
요즘 이미지 메이킹에 대한 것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이미지 메이킹이요.
네, 복장이라든가 메이크업으로의 수정이라든가.
음,
뭐 예를 들어서 인상이 아주 강한 경우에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 눈썹산을 심하게 올린다든가 아니면 예, 아이라인을 위에 치켜 올린다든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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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여기 요렇게 올린다. 요렇게요, 요렇게, 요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런 경우는 인상이 더 강하게 보이겠죠.
네.
예를 들어 연예인을 예를 들자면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김범수 씨 같은 경우에 안경을 꼭 쓰고 다니죠.
김범수 씨.
내 인상이 조금 험악하다든가 굴곡이 있는 사람들은 동그란 테 안경을 쓴다든가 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커버하시는 것들은 있어요.
네.
예를